이강덕 포항시장이 십삼 일 기자간담회를 가지고 신병 치료 경과와 복귀 후 시정 방향, 주요 현안 추진 상황에 대해 밝혔습니다. 이날 이강덕 시장은 많은 분들의 염려와 성원 덕분에 큰 힘을 얻고 치료를 잘 마쳤다며 당면한 현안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먼저 이강덕 시장은 이차전지 등 삼 대 신산업을 꾸준히 고도화하고 대형 현안 사업들을 조속히 해결할 계획입니다. 이와 관련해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이차전지 소재 분야에 반드시 포항이 선정돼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기도 했습니다. 또 국가 바이오 주권과 산업 경쟁력 확보, 포항시 미래 먹거리 창출을 위한 포스텍 연구중심 의대 설립과 국가 균형 발전의 밑거름이 될 영일만대교 건설에 대해서도 얘기했습니다. 이와 함께 최근 전국적으로 재난사고가 빈번히 발생하는 것과 관련해 대형 공사 현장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하절기 태풍 폭우로 인한 자연재난이 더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민관 협력 대응 체계를 철저히 유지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.